자, in에다가 원래 이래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정을 해서 가스 습방가 50 정도로 맞춘 다음 엔터를 누르게 됩니다. 그래 되면 HC set 오케이. 그러면 이제 O2 12%짜리니까 <clears throat> 자, 엔터. 자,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태니까 정확하게 12%가 맞습니다. 만약에 또 틀어지거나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조정해서 엔터. 가스 빼시고, 예, 오래되면은 검기종이 마치게 됩니다.